30점 중에 6점 이상이면 우리가 치매일 가능성이 79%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안녕하세요. 이은아 박사의 치매를 부탁해 이 책의 저자 신경과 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이 가족분들과 함께 해볼 수 있는 간편 치매 자가 진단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치매를 진단을 할 때는 이렇게 약간 병원에 오면 굉장히 정밀하게 검사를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누군가를 치매이십니다 라고 진단을 할 때 함부로 막 이렇게 대충 검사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인지기능이 얼마나 저하됐는지, 그럼 인지기능이 이렇게 저하된 원인이 뭐가 있을까? 그 원인도 정확하게 찾아내기 위해서 정밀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혈액 검사를 통해서 어떤 뭐 대사성 질환이라든지 뭐 갑상선 기능 저하라든지 뭐 아니면 비타민 결핍이라든지 뭐 간 기능 수치의 변화라든지 이런 이제 아니면 감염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지를 이제 혈액 검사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히 검사를 하고, 근데 인지기능 검사에서 이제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될 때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이제 영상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CT나 이제 MRI 같은 검사를 하는데 최근에는 거의 이제 MRI를 많이 하죠. 왜냐하면 정확하게 혈관의 변화라든지 아니면 이제 해마 같은 그런 그 구조물도 정확하게 볼 수 있으니까 뭐 해마도 이렇게 이제 보기 위해서 뇌 MRI나 이런 영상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또 젊은 치매 환자분들도 요즘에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 정교하게 우리가 이제 뭐 PET 검사라든지 치매 유전자 검사라든지 뭐 아밀로이드 단백질 검사라든지 이런 검사로 사실 이제 치매를 굉장히 정밀한 과정을 통해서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 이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분이 치매가 의심이 되는 증상이 있을까? 이걸 먼저 관찰하는 게 가장 첫 번째 과정입니다. 그래서 의사인 제가 이렇게 물어봐서 확인하는 그런 치매 환자의 이제 전형적인 변화들, 증상들이 있는데, 이런 정보는 누가 주는 걸까요, 사실은? 네, 우리 환자분의 가족분들이 주는 겁니다. 혹은 환자분 스스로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런 증상이 있어요. 우리 어머님이 이런 게 조금 이렇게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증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간편 치매 자가진단법은요, 이런 치매를 예측할 수 있는 설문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학 용어로는 이제 Korean Dementia Screening Questionnaire Cognition, 그래서 KDSQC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총 15개 문항이 있고요. 5개의 문항은 기억력에 관한 그런 이제 설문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5개는 기억력을 제외한 나머지 인지기능에 대한 그런 이제 설문 문항이고, 나머지 5개는 일상생활에 관한 그런 이제 설문입니다. 치매의 정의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억력을 포함한 2가지 이상의 인지기능이 저하가 되어서 일상생활에 장애가 생기는 상태를 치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15가지의 간편 설문지 안에 그 치매 정의에 포함되는 그런 내용들이 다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억력에 관한 그런 설문 내용입니다. 오늘이 몇 월이고 무슨 요일인지 잘 모른다. 두 번째는 자기가 놔둔 물건을 찾지 못한다. 세 번째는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한다. 네 번째는 약속을 하고서 잊어버린다. 다섯 번째는 물건을 가지러 갔다가 그냥 온다. 잃어버리고 그냥 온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냥 체크가 아니라 전혀 없으면 아니다. 그 다음에 가끔 그렇다 그러면 1점, 자주 그렇다 그러면 2점을 매기면 됩니다. 자주 그렇다는 거는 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네, 이런 거겠죠. 가끔 그렇다는 거는 뭐 몇 달에 한 번, 이제 이런 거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억력에 관한 5가지 설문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기억력을 제외한 나머지 인지기능에 대한 5가지 이제 설문 문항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는 물건이나 사물의 이름을 대기가 힘들어서 머뭇거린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대화 중 내용이 이해되지 않아서 반복해서 물어본다. 여덟 번째는 길을 잃거나 헤맨 적이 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예전에 비해서 계산 능력이 떨어졌다. 물건값이나 거스름돈 계산을 잘 못한다. 그 다음에 열 번째는 예전에 비해서 성격이 변했다입니다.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실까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5개의 문항은 기억력과 다른 인지기능을 뺀 일상생활 능력에 장애가 생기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11번째는 이전에 비해서 기구의 사용이 서툴러졌다. 그래서 세탁기나 전기밥솥, 뭐 이런 선풍기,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게 이제 좀 잘 안 된다. 이제 이런 거죠. 그 다음에 12번째는 예전에 비해서 방이나 집안의 정리정돈을 잘 못한다. 그 다음에 13번째는 상황에 맞게 스스로 옷을 선택해서 입지 못한다. 14번째는 혼자 대중교통 수단을 이용해서 목적지까지 가기 힘들다. 그 다음에 15번째 마지막으로는 내복이나 옷이 더러워져도 갈아입지 않으려고 한다. 이게 이제 마지막 일상생활 장애에 대한 그런 설문 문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래서 이게 0, 1, 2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15가지 문항이 총 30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30점 중에 6점 이상이면 우리가 치매일 가능성이 79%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연구 결과에 의해서 30점 만점에 6점 이상이 됐더니 이분이 치매 정밀 검사를 했는데 진짜 치매로 나올 확률이 79%였다는 겁니다. 그럼 6점 미만인 분들은 치매가 아닐 확률이 80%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집에서 여러분들이 가족분들과 함께 해볼 수 있는 간단한 그런 설문 그런 문항인데도 치매로 진단할 수 있는 그런 확률과 아닌 사람들을 치매가 아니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정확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간편 치매 자가 진단법입니다. 어떤 분들은 어머니 좀 이상하니까 치매 검사 해봅시다 이렇게 얘기하면 대부분 막 기분 나빠하시고 화내시거든요. 근데 왜냐하면 나는 아직도 괜찮다고 느끼는데 다른 우리 가족이 또는 우리 아들이 나보고 치매라 그러면 진짜 자존심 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티각태각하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이 설문 문항을 한번 이렇게 체크를 그냥 이렇게 몰래 해보십시오. 그래서 6점 이상이 된다 그러면 지체하지 마시고 네, 어머님 아버님께 또 이것도 치매 검사하러 가요? 그럼 안 된다니까요. 우리가 이제 뇌 검사를 그냥 가볍게 받아봅시다. 이렇게 어머님 아버님을 설득해서 병원에 모시고 오셔서 치매 정밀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좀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께 전파해 주십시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